비건을 하게 되면 농경지 사용량이 줄어들게 되고 이런 농경지들이 다시 자연 상태로 돌아가면서 굉장히 많은 탄소를 흡수하게 되거든요. 이번 제3회 비건 페스티벌은 작년에 비해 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비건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담고 있는 희망의 식탁이란 영화제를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유치원 아이들하고 엄마가 함께 비건 요리를 하는 그런 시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에도 좋은 그런 비건 화장품을 직접 만드는 그런 체험 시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지금 시간을 즐겨주시고 계십니다. 비건 페스티벌에 어린이들이 함께 동참해서 요리를 하고 비건 음식이라고 하는 게 맛도 있고 건강하다 이런 것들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마련할 수 있어서 저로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엄마하고 아이가 함께 기후, 건강 이 모든 면에서 체험한다는 게 아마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기후위기 상황은 급성위기 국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미 언론을 통해서 수많은 기후재난들을 올해는 특별히 심각해진 것을 모두 보셨을 텐데요. 이런 상황에서 온실가스 배출과 함께 중요한 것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이 생태계를 지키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생태계가 온실가스를 흡수해서 저장해주는 그런 작용이 워낙 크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노력들을 우리가 기울여야 하는데 비건 채식을 하면 특별히 이 부분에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비건을 하게 되면 농경지 사용량이 줄어들게 되고 이런 농경지들이 다시 자연 상태로 돌아가면서 굉장히 많은 탄소를 흡수하게 되거든요. 바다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비건을 하게 되면 바닷속에 있는 생명들이 무성하게 많아지고 풍성해지는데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비건을 하게 되면 생태계의 보호, 회복력 이런 것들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어서 아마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기후 재난을 우리가 극복하려면 상당히 많은 예산이 필요하게 됩니다. 근데 전 세계인이 비건 채식을 하면 한 해에 줄일 수 있는 그 예산이 건강 측면에서 1,300조 원, 그 다음에 온실가스 감축 차원에서 740조 원 정도가 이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비건 채식을 하면 이 생태계 회복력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지금과 같은 이런 생태 붕괴의 이런 시대에서는 비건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위기 시대를 막을 수 있는 1.5도 라이프스타일, 굉장히 중요한 친환경 라이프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식생활 측면에서는 우리가 건강을 지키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단백질, 그 다음에 다양한 미네랄, 비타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백질 섭취는 하나도 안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콩밥이 있다. <laughs> 그래서 밥을 하실 때 다양한 종류의 콩, 팥, 녹도 할 것 없이 온갖 가지 종류의 그런 콩류들을 섞어서 밥을 지으시면 단백질 섭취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흔한 두부, 두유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면 단백질뿐만 아니라 칼슘 섭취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혹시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직접 베란다에 채소를 키워서 늘 싱싱한 채소를 섭취하시는 것도 제가 권해드리는 그런 건강한 생활 방식이고요. 만약에 나는 너무 시간이 없어서 지금 당장은 채식하기 어렵다 그러면 요즘에는 시중에 굉장히 많은 육류 대체 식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귀리유, 아몬드유, 두유 이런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육류를 대체하는 비건 탕수육, 비건 치킨, 비건 불고기 이런 제품들도 나와 있어서 그런 것들을 병행해 가면서 영양 균형을 맞춰주시면 아마 건강한 삶을 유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저희는 변화는 교육에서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육 프로그램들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비건 쿠킹이건 혹은 기후위기와 비건에 관한 그런 강의이건 교육을 계속해서 확대를 시킬 생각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개인의 변화와 함께 사회 혹은 정부 차원에서의 정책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과 관련된 정책 제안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강력하게 저희들이 추진을 해볼 그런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